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그룹 전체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주가가 오르는 경우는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가장 일반적이면서 좋은 경우는 회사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서 회사의 가치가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또는 아직은 부진하지만 회사의 신사업이 매우 매력적이고 이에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식을 계속 매수할 경우입니다. 이외에 한 가지가 더 있다면 바로 경영자의 존재 유무입니다. 모든 분들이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엄청 매력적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일론머스크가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대부분의 사업을 찬동하고 긍정적인 시선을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 제프 베조스가 우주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아마존을 떠난다는 소식, 그리고 일론머스크의 spacex 활약 등 우주 사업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국내 최고 우주 방산업체의 한화그룹에 김승연 회장이 복귀한다는 소식이 큰 모멘텀을 일으킬 수 있어 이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의 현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김승연 회장은 공식적으로 업무에 복귀한 것은 아니지만 신년사 또는 여러 행사에 얼굴을 드러내며 활약을 해왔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업 오너의 신년사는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 기업의 미래 또는 앞으로의 먹거리 등 청사진을 제시하기 때문이죠. 사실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의 앞으로의 전략은 이 기사의 제목이 다 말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가장 핫한 종목이 우주항목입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카이, LIG넥스원 등도 우주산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부가 원하는 친환경 사업을 추진함과 동시에 방산에서도 활약하고 있는 업체는 오직 한화와 현대로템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김승연 회장이 신년사를 한 후 한화그룹에서 주가가 크게 뛴 주식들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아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쎄트렉아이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 부문에서 활약만 주목받아왔으나 쎄트렉아이를 인수하겠다고 밝힌 날 다음 날부터 급등했습니다. 김승연 회장이 신년사에서 우주를 강조할 때만 해도 저는 솔직히 무슨 우주냐고 참 허황된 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그룹 회장이 직접 우주에 대해 언급했다는 것은 앞으로의 방향이 이쪽으로 정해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이에 따른 사업이 크게 성공하든 아니든 앞으로의 투자는 우주 쪽으로 방향이 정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년사를 확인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가를 보고 들어갔어도 충분히 상승장을 노릴 수 있었는데 저는 너무 우주를 경시한 듯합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여도 너무 허황된 소리라고 무시했던 판단이 좀 아쉽긴 하네요. 결국 한화그룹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 한화시스템 등 우주기술을 자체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모든 라인을 갖췄습니다. 이 같은 위성기술을 확보해 우주탐사와 방위산업까지 충분한 시너지를 창출해낼 것으로 여러 언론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기업 간 시너지가 촉진되기 위해선 김승연 회장의 복귀와 격려 인사가 한 번 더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김승연 회장의 복귀 시기는 언제일까요?
김승연 회장은 현재 취업 제한 징계가 걸린 상황입니다. 이 징계는 2월 18일까지 지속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김승연 회장의 복귀 시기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대부분의 계열사에 한화그룹의 세 아들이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한화솔루션의 장남 김동관 사장, 한화생명의 차남 김동원 전무, 그리고 한화에너지의 삼남 김동선 상무보가 있습니다. 따라서 김승연 회장은 주 한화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주 한화 복귀 시기는 취업 제한 징계가 풀리는 2월 18일 이후가 돼야 하는데 예상되는 시점은 2월 마지막 주 월요일인 22일 또는 3월 주 한화의 주주총회일입니다. 2020년에 주 한화의 주총은 3월 25일에 열렸습니다. 이는 3월 마지막 주 수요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총일은 3월 31일이라고 예상됩니다. 따라서 김승연 회장 복귀 시점에 주식을 매수하기보다 2월 중순부터 여러 번에 걸쳐 분할 매수를 하는 전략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2월에는 복귀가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3월에 분할 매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주식을 매수해야 할까요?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 한화시스템은 주가가 충분히 오른 상황입니다. 물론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은 이 종목을 타이밍 좋게 매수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저는 이런 위험한 전략보다 김승연 회장 버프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주 한화의 주식을 매수하는 게 더 안정적이고 바람직하다고 보입니다. 과거 모든 그룹의 지주사 주식은 크게 외면받아왔습니다. 다만 지난해 말부터 LG, SK, CJ 등 지주사들의 가치가 주목받으면서 크게 올라갔습니다. 이런 연장선에서 주 한화의 주식은 더욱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3개월 관점으로 봤을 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약 65% 올랐고 쎄트렉아이는 약 200%, 한화시스템은 약 60% 올랐습니다. 따라서 지금 진입하기에는 상당한 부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한화는 30% 오르는 데 그쳤고 한화운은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이 같은 한화지주사의 주가가 지지부진한 데는 과거 니콜라 지분을 사서 대박을 터뜨렸다가 니콜라가 맹탕인 것이 드러났기 때문에 이에 대한 여파가 아직까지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어느 주가가 더 뜰지 알 수 없기에 두 종목 모두 들고 가는 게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3월달 미국 아크인베스트먼트의 ARKX ETF 상장 이벤트도 있으니 이러나 저러나 한화가 크게 한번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에서 주식이 이렇게 활성화된다면 한국도 마찬가지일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은 회사에 대한 분석이라기보다 김승연 회장의 행보에 따라 주가가 크게 영향받을 수 있다는 말을 전해드렸습니다. 사실 저는 아직도 우주개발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다만 이는 엔지니어들이 개발하고 어필할 문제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주개발을 믿고 한화 주식을 매수한다는 것은 정말 꿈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해외에선 우주개발이 추세이기 때문에 한국도 이를 따라가는 것이 무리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과는 나중에 표출되겠지만 이에 대한 투자는 수년간 지속될 것이기에 간간이 들려오는 호재에 주가도 덩달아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